안녕하세요. 자, 한미반도체 오늘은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아니면 나 한미반도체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릴 이유 없어요. 왜? 여러분들은 누구랑 경쟁을 하는 거냐면 이 저 두식이 주식 구독자분들하고 다른 종목의 좋아요를 많이 누르는 사람들하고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은 경쟁을 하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거든. 혼자서 열 개, 스무 개 못 찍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아요가 많아야만 그 영상을 지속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못 눌러주면 나는 이 영상을 지속적으로 찍기가 힘들어. 좋아요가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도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은 나한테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돼. 자, 여러분들 보세요. 좋아요가 지금 삼백 개밖에 안 달렸어. 여러분들 더 열심히 해야 돼. 그래야지 나도 더 확실하게 분석을 해줄 거 아닙니까? 어, 자, 뺐다 뺐다 넣었다 넣었다. 여러분들 저기 이거 뭐야? 한미반도체인데 왜 여기다가 뺐다 뺐다 하는 거야? 어, 이거 이수페타시스 할 때 하는 거잖아. 한미반도체는 그러면 안 되고 한미, 아, 두미반도체 때 두미? 어, 두미반도체라고 우리 댓글에 적어주면 되지. 뭐 뺐다 뺐다는 이수페타시스에서 적어야지. 어, 그러죠? 어, 자, 어떤 댓글이 있나 보네. 어, 보면 이제 뭐 마, 마땅히 제가 어, 일, 일주일 전에도 샀는데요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 개인 저기 계좌는 키움이 제일 많아요. 키움에서 이제 풀어주기 시작한 거야. 엄청나게 많습니다. 개인 계좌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단타 매매라든지 매매하는 사람들은 엄청난 수가 지금 키움을 이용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거예요. 개미 신용 물량 없네요. 확인하고 이야기하세요. 이렇게 됐는데, 어, 뭘 깡통 전문가야. 내가 여기 십만 원까지 했는데 그러면 안 되지. 뭐 깡통이야. 어? 자, 여러분들 무슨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제부터 더 올라가면서 신용이 이렇게 늘어날 거야. 그렇게 해갖고 이거는 신용이 쌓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키움증권에서는 여기까지만 해도 신용 안 풀어줬어요. 한 번도. 근데 지금 며칠 동안 풀어줬어. 어, 아시는 분들 아시잖아. 여기서부터 신용, 개인 신용거래를 하게 해줬습니다. 자, 그렇다고 봐서 여기 보시면 이 한미반도체 종목별 신용 매매 동향을 보자고. 자, 어제 말이에요. 어제. 어제 이렇게 상승 나왔잖아. 어제 신용잔고 엄청나게 늘었죠. 순간적으로. 어.
뭐 엄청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이제 느는 모습이 모멘텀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면서 신용잔고가 확 쌓일 거예요. 결국 주가는 신용이 올립니다. 신용이 없다가 신용이 생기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세력들은 그 물량하고 여러분들이 신용 매수하면서 주가를 올릴 때 물량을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미반도체는 말이죠. 지금 사실은 일 차 상승밖에 안 나왔어. 지금 그리고 이렇게 매물 소화를 다 하고 나서 이 차 상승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더 커요. 원래 주식은요, 일 차 상승보다 이, 저, 그 있잖아. 어, 뭐라 그러죠? 그거를? 엘리어트 파동. 일 차 상승 나오고 조정받고, 근데 이 조정도 굉장히 보통 조정을 이렇게 좀 하락하면서 나오는데 굉장히 완만하게 조정을 했어. 그러니까 여기도 다 싸다고 느꼈던 구간이었던 거야. 그러더니 이 차 상승이 나오니까 이거는 일 차 상승보다 간격이 더 커야 됩니다. 자, 일 차 상승 어땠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일 차 상승이 만 오천 원대부터 여기부터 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육만 원까지 네 배 올랐어요. 네 배가. 근데 가격으로 보면 만 오천 원부터 육만 원이니까 사만 오천 원 정도 오른 거예요. 그러면은 육만 원부터 움직일 때, 자, 사만 오천 원 올랐는데 육만 원부터 십만 오천 원까지 사만 오천 원이잖아. 이거보다 더 올라야 된다는 거야. 더 남았다는 거야. 더 올라가야 돼요, 이거. 이 차 상승은. 엘리어트 파동상 더 가야 될 때입니다. 정말 한 십이만 원을 찍고 난 다음에 조정을 주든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미반도체가 나는 십이만 원까지는 무난히 갈 것 같은데, 이제 신용이 좀 되기 때문에 여기 아직은 이슈와 모멘텀이 붙으면서 지금 반도체들이 큰 상승을 보여주진 않는 기간이에요. 왜? 이미 보여줬으니까. 그런데 이거 지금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상승을 지금 앞두고 있는 것들이 꽤 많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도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 뭐 에스티아이 이런 것도 지금 전고점 뚫으면서 한번 장대 한번 뽑을 이 기간을 준비하고 있고, 뭐 이오테크닉스는 이제 삼성향으로 들어가는 어닐링 장비지만 이것도 이제 상승이 나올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라 뭐 프로텍, 프로텍도 마찬가지예요. 자리 만들고 있잖아. 여기서 지금 다 한 번씩 상승이 나올 자리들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어, 디아이티 이런 것도 보세요. 지금 뭐 하락이 단기간에 나오긴 했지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왜? 아직 지금 모멘텀과 이슈가 몰려갖고 힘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몇, 어제, 어제 같은 경우 이틀 동안 어제, 그제 뭐해? 바이오가 강했잖아요.
그 전에는 반도체가 늘 강하다가 이틀 동안 바이오가 강했어. 오늘 뭐가 강해? 어제 오후부터 지금까지 전고체가 강하잖아. 어, 이차전지 전고체가 강하. 분위기라는 게 와서 수급이라는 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수급들이 몰려들어오면서 주가가 오르는 그런 타이밍들이 있어요. 그 타이밍에서 주-, 여러분들이 장대 양봉을 보는 거고 사-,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사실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기다리고 있을 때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용 매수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이게 이거랑 그래프가 이렇게 같이 올라갈 거예요. 정말 이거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왜냐면 이런 시기에도 보통 이 오일선을 안 깨주고 있다. 다른 종목들은 좀 깨주고 있어요. 어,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면 아직 뭐 오일선 잘 자리 잡고 있죠. 그러니까 정말 강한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한미반도체처럼 장, 이 정말 주도주들은 지금 오일선을 안 깨고 가고 있어. 실제로. 이거 정말 계속 올려가는 거야. 이 그림이 계속 올라갈지도 몰라요. 내일 또 조금 올라가고 마감하고 또 조정받아 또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다가 빵 터지는 거야. 제가 볼 땐 이런 그림이 한미반도체에 나올 것이란 말이죠. 저 여러분들이 물론 이런 것도 있어. 지금 아직은 뭐 신용을 하기에 개인들이 아직은 어 여기서 신용으로 막 몰빵하는 미친 이런 인간들이 많지 않겠지. 그런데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신용들이 막 달라붙기 시작할 겁니다. 내 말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시간 지나서 보세요. 그 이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신용이 달라붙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물량들을 바꿔나가는 시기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무리 나온다고 할지라도 일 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음? 일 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이런 물량들이 움직이는 거지. 아직은 한미반도체의 가장 이 파워가 센 시간은 일 분기 실적이 에이치비엠 실적이 나오는 때예요. 그 전에는 물량을 막 털고 이런 것도 아니야. 정말 적은 물량으로 개인들이 사면 야 요거 사가라 요거 사가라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 올려내는 거고 빵 터지는 기간이 있을 거예요. 예, 한미반도체는 뭐 지금 사면 여러분이 그게 아니라 지금부터는 그런 시간이 언제 오는지를 봐야 되는 거고, 내가 이때 말해줄 때는 좀 여러분들이 좀 얼마나 많이 말해줬나. 내가 한미반도체는 정말 인생을 바꿀 종목이고 천국행 티켓이고 어, 여러분들 천국을 가야 되는데 이 한미반도체로 천국을 가라고 내가 얼마나 많이 해줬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한미반도체를 볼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봐야 돼. 이 일 분기에 지금 나오는 이 이익과 이런 성장성을 봐야 됩니다. 이 분기까지도 이게 이어지면서 지속적으로 에이치비엠 관련된 실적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직은, 아직 삼 분기까지 재무제표에서는 에이치비엠 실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한 부분들이 일 분기 실적부터 본격적으로 한미반도체 에이치비엠 실적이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거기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 자, 여기 내가 리포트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런 저 상한가가 나왔었잖아요. 저때 당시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그게 왜 그랬냐면 원래는 올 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매출이 잡힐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글로벌 에이치비엠 수요 증가에 따라 이 양산 타임라인이 앞당겨지면서 본더 매출 인식 규모가 기대보다 크게 백칠십삼억 원을 언제 기록했습니까? 사 분기에 기록을 했잖아요. 어, 이거 뭐야? 원래 나, 지금 다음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나왔네. 우와, 괜찮네. 이러면서 사실은 주가가 뻥 뛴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 일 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앞, 이 매출 인식 규모가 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본격적으로 에이치비엠 매출이 성장하기를 시작한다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에도 에이치비엠 시장의 고성장과 가파른 수요 증가가 전망된다. 그러고 있죠. 그러면서도 에이치비엠 공급 부족이 예상된다. 어, 한미반도체는 에이치비엠 글로벌 선두업체를 고객사로 둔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추가적으로 신규 해외 고객사 확보에 대한 가시성도 눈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여러분들 보세요. 일 분기, 이 분기. 자, 그러다 보면 내가 이걸 말씀을 드릴게. 어디서 문제가 약간 있냐면 지금 일 분기에 참 좋아. 괜찮아. 이 분기 더 좋아. 그런데 약간 꺾입니다. 여기서. 자, 이십사 년도 삼 분기부터 꺾이고 사 분기 꺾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한미반도체는 올 일 분기 실적 발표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가져가도 돼. 편안하게. 어. 그래가지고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사백오십억 매출이, 저 사백오십억이 아니죠, 이거. 이 단위가 다를 텐데. 어. 자, 단위가 사천오백억이겠지. 어. 사천오백억 매출이 예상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 고속 성장할 때 주가는 뻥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실제로는 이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 매출은 사천사백억이지만 분기로 보면 이 분기까지의 추정 컨센서스가 높고 이때 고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주가의 상승은 여기까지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분기부터는 삼 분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빠져나가니까 돈들이. 그런데 추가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어 해외 신규 고객사를 확보를 하고 어 삼 분기를 까보니까 뭐지? 서프라이즈가 나왔네. 추가적으로. 그렇게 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자, 제룡전기. 자, 제룡전기처럼 이런 가능성이 커요. 야, 이거 이 제룡전기 대박이 나겠구나 하고 올라가다가 자, 이 분기까지, 어, 이 분기까지 실적 좋아서 여기 일 분기에 다 반영했어. 어, 왜? 이 분기 실적 좋은 건 아는데 삼 분기부터는 떨어지잖아. 그러면 우리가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폭탄 돌리기에 꼭지까지 가져갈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거야. 근데 만약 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다. 갑자기 상승세로 돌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미반도체가 아마 그래서 올해 일 분기 실적이 나올 때까지는 안정적인 상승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분기부터는 이제 우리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지. 여기까지를 스윙의 구간으로 보고 육만 원부터 여러분들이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주식은 굉장히 과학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이런 사람들 있지. 나는 한미반도체와 동행할 것이다. 기업 성장과 어떻게 돼서 주가가 떨어져도 상관이 없다. 돈 버는 거 상관없다. 난 한미반도체가 대단한 회사고 앞으로 십 년 뒤, 이십 년 뒤까지도 대단한 회사일 것 같기 때문에 나는 주가가 좀 빠지더라도 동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구간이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겠죠. 어, 누구한테는 매도하는 지점인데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락들이 나오게 되면 누군가한테는 기회였잖아. 이럴 때가. 누군가한테 기회잖아요. 시간의 하한가도 나오고, 어, 조정을 주고 누군가한테는 기회였단 말이죠. 그렇게 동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상황이 온 거야. 어, 삼 분기 실적은 안 좋았는데, 그러니까 시간에 하한가도 나오고 참 그, 안 좋았는데, 어, 사 분기에 서프라이즈가 나왔네. 역시 난 동행 잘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미반도체를 어떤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되는지 이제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